안녕하세요. Auto Tech engineering 유튜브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아직 공식적으로 많이 알려지지 않았지만 조용히 자동차 업계를 흔들고 있는 아주 흥미로운 차량, 바로 2025 제네시스 G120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신차가 아니라 제네시스가 럭셔리 세단 시장에서 본격적으로 패러다임을 바꾸기 위해 준비한 대담한 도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공식 출시나 대대적인 발표는 아직 없지만 내부 소식통들에 따르면 G120은 현재의 G90을 대체하거나 그 이상을 지향하는 플래그십 세단으로 개발되고 있다고 합니다. 제네시스는 역동적인 우아함이라는 디자인 철학을 새롭게 해석하며 진정한 프리미엄을 정의하려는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G120은 완전히 새로운 전기차 전용 플랫폼, 즉 현대차 그룹이 개발 중인 M 아키텍처를 기반으로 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것이 사실이라면 G120은 완전 전기차로 출시되어 유럽의 경쟁 모델들을 능가할 수 있는 긴 주행거리와 빠른 충전 성능을 갖추게 될 것입니다. G120의 가장 인상적인 점 중 하나는 전통적인 장인정신과 미래지향적 기술이 절묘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다는 점입니다. 실내는 open pore wood, 단조 알루미늄, 친환경 가죽 대체 소재 등 진짜 고급 소재들이 사용될 것으로 예상되며 여기에 첨단 디지털 인터페이스가 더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계기판부터 대시보드를 감싸는 와이드 디스플레이, AI 기반 맞춤 설정 시스템 등이 탑재되어 운전자의 취향을 학습하고 반영할 수 있을 거라고 합니다. G120은 말 그대로 조용하고 세련된 방식으로 럭셔리를 표현하는 차량입니다. 성능 면에서도 상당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듀얼 모터 기반의 사륜구동 시스템이 적용되고 출력은 500마력을 넘길 가능성이 있습니다. 제로백은 4초 이내로 예상되지만 단순한 속도 경쟁보다는 정숙성과 승차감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고 합니다. Active Noise Cancelling, 에어 서스펜션, Adaptive Damper 등 최첨단 기술이 적용되어 G120은 도로 위에서 가장 조용하고 안락한 전기차 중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제네시스는 언제나 실사용자 중심의 튜닝을 강조해왔기 때문에 실제 운전에서 느껴지는 만족감도 상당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디자인 측면에서도 굉장히 세련된 실루엣이 예상됩니다. 전기차 특성상 막혀있는 형태의 제네시스 crest 그릴, quadline LED 라이트, flush door handle 등 디테일이 더해질 것이며 전통적인 세단보다 더 길고 낮은 차체 비율로 존재감을 드러낼 것입니다. 이처럼 G120은 단순히 옵션을 추가한 고급차가 아니라 진정한 의미에서의 럭셔리 전기차 경험을 재정의하려는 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2025 제네시스 G120에 대한 비밀스러운 미리 보기를 준비해봤습니다. 아직은 알려지지 않은 부분이 많지만 이 차는 분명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정보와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Auto Tech engineering이었습니다.